육백육십일 페이지이죠. 설계화재. <clears throat> 자, 설계화재라는 게 굉장히 다양할 겁니다. 뭐 수천 수만 가지의 설계화재를 상, 어, 어떻게 상상해 볼 수 있을 텐데, 이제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틀로 이제 접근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이제 성능 위주 설계라는 거는 결국 실제 화재가 어떨까 이걸 예상하는 과정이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되는 과정일 수 있는데, 자, 어떤 설계를 하냐에 따라서 중점적으로 다루게 될 어, 설계 화재가 좀 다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개요 잠깐 보시면 어, 안전한 성능 설계하기 위해서는 화재 크기를 예측 분석하는 과정이 선행되어야 한다. 예, 당연한 거죠. 예, 그게 이제 결국 설계 화재를 예측하는 과정이 될 거고요. 자, 설계 화재 설정 요소, 열 방출률, 연계 발생량, 어, 화재 성장 속도, 독성물질 발생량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설비별로는 어떤 게 좀 중요하냐 다루고 있는데요. 감지기 및 소화 설비는 어떤 게 중요할까요? 초기 대응이 결국 중요한 설비니까 초반에 어떻게 감지할 것인가. <clears throat> 감지를 하려면 어, 화재 성상을 잘 알아야 되겠죠. 초기에 이제 어느 어, 뭐 저희가 앞에서 배웠던 화재 성장 속도 이제 이런 것도 있을 거고, 화재 성장 곡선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초기에 이제 어떤 식으로 어, 화재가 이제 발, 발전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게 중요할 겁니다. 자, 두 번째 특피 재현 설계에서는 최고 온도가 중요하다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특피는 결국 뭐죠? 압력차를 만드는 거죠. 에, 이쪽에 온도에 따라서 압력차가 달라지니까. 뭐 이런 식 기억나시죠? 결국은 <clears throat> 차압을 형성해야 되니까 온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그 어, 차압 형성 시 온도가 어, 차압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내화 설계는 초반에 뭐 <clears throat> 얼마나 화재가 빨리 성장하고 이런 거하고는 조금 상관이 없죠. 최성기에서 얼마만큼의 시간을 얼마만큼의 온도로 이제 지속되느냐, 이제 요런 부분이 중요할 겁니다. 결국 최고 온도와 지속 시간으로 대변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지속 시간이라는 거는 결국 화재 하중이랑도 관련이 있다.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알고 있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요. 자, 이거는 표는 뭐 글쎄요, 일반화하기는 어렵겠지만 경보 설비나 뭐 이런 관련된 설비들을 할 때 우리가 건축 연소, 점유, 점유자 측면에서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하는가, 설계 화재를 뽑을 때 이렇게 이제 좀 고려를 해 놓은 거고요. 어, 조금 추가할 만한 내용은 <clears throat> 경보 설비의 점유자 특징, 특징이 있죠. 자, 수용 인원, 이용 형태, 피난 능력. 어, 그리고 기타에, 기타에 경보 이꼬르 피난 이렇게 하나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보 체계를 법 따라 하다 보면은 피난 전략이 우선하지 않고 경보에 따라서 피난하는 사태가 생기겠죠. 예, 그런 걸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거실 재현 음, 하면요, 바닥 면적이랑 층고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
거실 재현의 건축 특성, 바닥 면적이랑 층고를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타의 외부 영향. 재현은 항상 우리가 외부 영향을 신경 써야 된다고 했죠. Stack effect, wind effect로 대변되는 외부 영향들을 재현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네모 이 정도 해주시고요. 자, 설계 화재 감지기 보겠습니다. 자, 감지기 설계할 때 뭐가 중요할까? 앞에서 잠깐 봤지만 조금 더 자세히 보다 <clears throat> 보면 어떤 게 중요할까 했는데, 개요 이 번에 보시면 건축물 내 화재 성장, 연기 및 열의 이동에 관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중점적으로 설계 화재 시에 고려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연기의 온도를 그리고 연기의 이동 속도가 중요하겠죠. 자, 우리 알버트식이라고 혹시 기억나십니까? 자, 어, 실링 제트의 온도와 속도를 예측하는 식입니다. 알버트의 식이라고. 물론 이런 설계 화재를 예측할 때 시뮬레이션을 쓰겠지만 결국은 그 시뮬레이션 안에 들어있는 프로그램 안에 어떤 식이 들어가 있을까요? 우리가 배웠던 이제 이런 식이 들어가 있겠죠. 얘는 뭐 하는 거다? 열기류의 속도, 온도를 예측하는 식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는 관련된 개념이겠죠. 자, 책을 좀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는가? 피난을 적어도 시작해야 되는 시점은 <clears throat> 요, 음, 네, 요걸로 들게요. 자, 피난을 적어도 시작해야 되는 시점에 열 방출률이 이 정도래요. 그러면 피난을 이때 시작하려면 적어도 이때쯤에는 경보가 이루어져야 될 거예요. 그리고 경보가 이때쯤 이루어지려면 적어도 이때쯤에는 어, 어떤 이제 감지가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용어가 크리티컬 파이어, 예, 이런 말이 나옵니다. Q critical. 자, 이게 뭐냐? 최소한 우리가 이제 설계를, 감지기 설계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 피난을 적정 시점에 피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임계치가 되는 어떤 열방출률을 이야기하는 게 Q critical이 되겠죠. 이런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에스에프피에 나오는 그래프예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이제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clears throat> 책을 보시면, 그래서 이제 보시면 삼 번, 사 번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설, 설명드렸던 식, 그 임계화재. 자, 봐주시고, 음. 자, 설계 및 분석에 대한 데이터 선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접근을 어떻게 하는지 보면 첫 번째, 설비 목표를 선정합니다. 두 번째, 화재 성장률을 예측을 해요. 설계 화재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주변 온도, 천장까지 높이, 이런 주변 환경들을 고려해가지고 알티아이 및 응답 속도를 어, 계산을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주변 열용량이나 밀도, 중력 가속도 등을 집어넣어서 결국은 뭘 예측하는 걸까요? 열기류의 온도 및 속도를 예측해가지고 어, 적정 시점에 어, 감지기가 동작하게 되는지를 보게 되는 거겠죠. 자, 그게 핵심이 되겠죠. 어느 시점에 감지기가 동작해야 된다. 그럼 그에 맞는 성능을 가진 감지기를 적절하게 배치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결론 쪽에도 보면 사 번 내용 보시면 어, 사 번의 뒤쪽에 가시면요. 연소가스의 온도 및 속도를 추정할 수 있다 그러죠. 이거를 추정을 해야지 결국 감지기가 동작할지 안 할지 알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결국 온도 및 속도를 추정하는 식은 알퍼트의 식이라는 놈이다. 여기까지 연계 지어 주시고요.